할렐루야. 오늘도 처음 첫 시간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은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이요, 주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좋은 날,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고 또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하며 또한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한 자들, 세상에 방황하는 자들에게 여러분들이 진정 빛과 소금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는 주일은요, 우리 특별히 스승의 주일이고요, 성령 강림절입니다. 오늘은 또 스승의 날이기도 하네요. 점차로 스승이라는 이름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선생이라는 이름은 남습니다. 선생과 스승의 차이는 달라요. 스승은 진정 부모와 같은 그런 지위가 있었지요. 그래서 군사부 일체라는 말도 있었지 않습니까? 임금과 부모와 스승은 하나다라는 그런 이름까지, 그런 지위까지 있었지만은 지금은 이제 돈을 주고 지식을 가르치는 그런 관계, 그래서 선생과 제자가 아니라 수강생 관계로 그렇게 전락해버린 것은 참으로 씁쓸하지요. 여러분, 진정 우리에게 있어서의 참 스승, 아비와 같은 스승, 이러한 스승들이 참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이 특별히 주님을 알지 못한 자들에게 그러한 부모와 같은 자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그러한 스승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번 주일이 스승의 주일이고 성령 강림절, 우리에게 최고의 스승은 누구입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그분의 지도를 잘 받고 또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들이 있게 될 줄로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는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우리가 향하는 곳이 세상이고 들리는 세상 소리에 우리가 우리 마음을 빼앗기다 보니까 진리의 길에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이스라엘도 그랬고요. 그리고 이 애굽도, 이집트도 끊임없이 에스겔을 통해서 깨닫게 하지만 듣지를 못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역사하시고자 하시는데, 그러나 받아들일 그 마음의 자세가, 그리고 문을 열어주질 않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32장 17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았는데요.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새날이 우리가 오늘 또 시작되었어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신뢰하면서 이보다 어제보다 더욱더 복된 바로 오늘을 우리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 애굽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심판으로 애굽뿐만 아니라 세상 많은 이들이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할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시죠. 특히 16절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슬픈 노래로 지어 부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의 멸망을 보며 하나님의 경외를 알게 하리라라는 것이지요. 애굽은 구덩이 지하 무덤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무덤, 죽음, 스올, 그렇게 지하로 내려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어디인가? 스올, 바로 지옥을 의미합니다. 애굽이 지하 무덤으로 내려갈 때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애굽의 멸망으로 인해서 슬피 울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애굽을 애도하자라는 것이 아니라 애굽이 무너진 것 때문에 우리는 어찌할까? 그 그늘 밑에 숨었던 자들이, 그리고 애굽이 무너진 것을 보면서 우린 또한 어떻게 될까라는 그러한 걱정과 근심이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애굽은 저들의 큰 의지가 되었는데 이제 그런 애굽이, 이집트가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은 저들에게 두렵고 또 공포로 그렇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이 구덩이로 내려갈 때 애굽만 내려가지 않고 유명한 나라들의 여자들, 자, 그들은 그와 함께 던져지게 되는데 애굽이 망할 때 애굽을 믿고 의지했던 그 모든 자들 이렇게 비유한 것입니다. 그 나라들도 함께 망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애굽은 다른 그 어떤 나라들보다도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뛰어남이 오히려 애굽을 어떻게 해요? 교만하게 만들었지요. 그 가진 것들이 하나님께 감사가 되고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마음들이 아니라 오히려 교만이 되었단 말입니다. 우리 23절에 보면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들 어떻게 하는 자들이라고요? 두렵게 하는 자들이었단 말입니다. 갑질했다는 거예요. 괴롭혔다라는 거예요. 내가 많이 가졌다 하여서 약한 자들, 그 이웃 나라들을 괴롭혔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두렵게 하던 그런 자였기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철퇴를 가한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은 칼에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누울 것이라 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이것은 전쟁터에서 용맹스럽게 싸우다가 영예롭게 죽어가는 그런 자들이 아닙니다. 칼에 처형당하는 것을 지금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그렇게 멸망에 이르게 되는 모습입니다. 즉 애굽이 멸망한 것은 그들의 죄로 인해서 판결을 받아 처형을 당했다라는 것이지요. 심판받은 것입니다.
애굽이 자랑하던 그 아름다움은 자, 결국은 수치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없는 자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자들, 그들에게 바로 주어지는 그 멸망, 그 심판의 모습이 바로 이것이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름다움이 진정 아름다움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가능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그 자가 참으로 아름답고 멋진 자라는 겁니다. 기회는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주님은 생명의 길로 나아오도록 그렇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보십시오. 이스라엘, 예루살렘만이 아니잖아요. 끊임없이 주변 국가들을 전부 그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예언하게 하시잖아요. 예언이란 말입니다. 계속 말씀드립니다. 예언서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단 말입니다. 경고장이 경고장. 경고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것은 각각의 몫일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 있을 것인가? 세상의 것을 탐하며 그것을 쫓아갈 것인가? 그거는 진정 여러분의 몫이란 말입니다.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이 기회, 여러분, 주님은 생명의 길로 나오게끔 지금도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 기회를 잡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의 힘과 권력, 즉 썩은 동아줄을 붙잡을 때에 그 인생, 그 삶은 비참할 것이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 예비하신 나라로 절대로 들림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로 살고자 한다면, 진실로 믿음 안에 살고 그리고 진정한 평강을 얻고자 한다면 여러분, 오늘 주님 안에 있으십시오. 말씀 안에 거하십시오. 은혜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세상은 어떻습니까? 오늘 좀 쉬는 날인데 부처님 오신 날 석가모니 탄생이라 하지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기독교 국가도 아니고요. 모든 종교를 다 인정하기에 오늘 또 쉬는 날로서 많은 사람들은 쉽니다. 하지만 여러분, 많은 세상은 부처님 오신 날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한 주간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 바로 오늘, 우리는 또한 수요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는 첫 예배로 우리 새벽 예배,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예, 우리는 언제나 어떻습니까? 말씀 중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라는 거예요. 예배 중심이라는 거예요. 절대로 잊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가 항상 교회로 모이기에 힘쓰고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과 같이 하지 말라 그랬죠? 예, 모이기에 힘쓰고 오늘도 이 밤 주님 앞에서 또 감사하며 말씀 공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디에 중심을 두느냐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오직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로, 그리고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십자가로 말미암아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그리고 희망을 주신, 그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오심아 약속하신 주님의 약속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생명의 소망이 있다는 말입니다. 영원히 살 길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예비된 그러한 천국의 시민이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예배 자리로 더 한 걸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번 주일 돌아오는 주일은 성령 강림절이며 성령 강림절이 교회가 세워진 날이에요. 예, 그러니까 성령님에 의하여서 모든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특별히 우리 전용대 목사님 오십니다. 찬양 사역자로 정말 평생을 그렇게 복음을 전하며 또 찬양으로 사역하는 우리 목사님이신데 몸이 많이 좋지 못해요. 작년에 우리 교회에 오신다 하셨지만은 몸이 암투병을 하시면서 되게 힘들어 하시다가 지금도 몸이 좋지 못한데 우리 교회 한삭 오신다 그래요. 여러분들, 이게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이웃에게 전도도 하시고 그동안 교회 나오지 못한 성도들 한번 전화 한번 돌려보시고 그렇게 인도하셔서 우리 함께 풍성한 찬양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나아가십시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으로 함께 하소서. 항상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아버지 우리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버지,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성령 하나님, 세상의 소리에 눈에 보이는 것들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 안에 살아가는 믿음의 보석들 다 되게 하여 주소서. 주여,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지도하시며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스승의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진정 스승의 그림자는 밟지도 않는다 였는데 그만큼 존경하는 스승들, 아버지여, 우리 참으로 아버지 세상에 그러한 스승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스승을 우리 하나님 보내주셨는데, 우리 주님 보내주셨는데, 보혜사 성령님, 우리 성령님의 임하신 성령 강림절, 오순절 다락방에서의 그 놀라운 성령의 임하심, 아버지, 그것이 바로 오늘 이번 돌아오는 주일일진데 하나님 온 성도들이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전에 오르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그러한 가르치심으로 우리가 더욱더 새로운 날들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주님 예비하신 천국에 이를 때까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믿음 굳게 지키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돌아오는 주일은 찬양 예배로 전용대 목사님 오십니다. 몸이 많이 힘들고 아프지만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더욱더 아버지 새로워지고 굳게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전도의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